주산전하, 작은 긍정적인 생각이 하루를 변화시켜나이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나를 괴롭히는 건 나죠. 어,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행복도 내가 만드는 것이고 불행도 내가 만드는 것이니까요. 음. 자, 한국비엔씨 이 쎄하게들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지 마야. 어, 구조다 반드시 도와야 돼. 아, 더 할 줄 알았는데. 자, 여기에서 어, 추가에 있어서 어, 여기서 좀 반등에 대한 부분이 나올 때가 됐죠, 보면. 예, 예, 주봉에 대한 부분. 아, 주봉에서 칠만 오백 원에서 어, 하락에 대한 부분. 어, 여기서는 이격에 대한 부분이 빠르게 회복될 수 있는 그런 다음 어, 충분히 있겠고, 어, 너무 너무 월척 없이 주가가 눌렸어 보면. 어, 그러다가 아, 바닥선에서 어, 거래량에 대한 부분이 아, 터져주면서 어, 주가의 슈팅이 큼직하게 나올 수 있는 아, 요런 어떤 모습이 예, 다시 한번 좀 보여줄 수 있는 예, 부분이 되겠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침체권에서 강한 슈팅 랠리, 예, 침체권에서 어, 강한 어떤 주가의 상승 랠리가 어, 충분히 예, 보여줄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모습 어, 보여줄 수 있겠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어, 칠만 오백 원에 대한 부분이 있었죠. 칠만 오백 원에 대한 부분에서 어, 결국에는 하락선에서 어, 세력애들이 정말 어떤 베이스 캠프 텐트를 치면서 모닥불을 피워놓고 정말 어떤 매집하면서 오도가 떨어주기를 기다리고 주고 있대요. 어, 여기서 이거 불기둥 한 방 나와줄 때가 됐는데 보면, 어, 불기둥 안 나오면 내가 주식 헛배운 거지. 음, 아무튼 형들, 에, 내년이면 십구 년 차인데 정말 어떤 오늘 달력을 어, 정말 어, 얻어오면서 어, 올해가 이제 다가고 이제 이천, 에, 이천, 에, 이천이십이 년이 어, 이가 세 개네. <laughs> 모두 이천이 년에는 이천이백이십 퍼센트 얻으시시요? 뭐 그런 어떤 순간들 왔으면 좋겠다. 긍정적인 말. 음. 자, 요런 부분에서 어, 근데 형들아, 지금 코로나에 대한 부분 이거 왜 이렇게 심각해? 어, 왜 이렇게 심각해 보면 쉬어 쉬어 뭐 그렇게 해서 지금 자, 사천 명 돌파한 신규 확진자 수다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어이, 정말 어떤 이면지까지, 정말 이면지에 이렇게 <laughs> 이면지까지 이렇게 쓰시는, 어, 좋습니다. 자원을 아껴야 됩니다 보면. 어, 그렇게 해서 자, 사천백십육 명, 어, 지금 심각하고요. 자, 군 코로나 신규 확진자 열네 명, 누적 돌파 감염이 예, 그 오백구 명으로, 어, 요렇게 된다. 그래서, 어, 사천백십육 명으로 결국 사천 명대를 돌파하면서 역대 최대 방역지표 급속도로 악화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그래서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에 최대 사천 명 돌파한 확진자가 단 하루 만에, 어, 천사백십칠 명으로 증가하면서 위중증이 팔백, 어, 오백팔십육 명, 서울 병상 가동률이 팔십육 퍼센트로 넘었다. 그래서 수도권은 언제라도 비상계획 발동 가능한, 어, 그런 어떤 상황이 된다. 뭐 이런 어떤 점을, 어, 말해주고 있네요. 그래서, 어, 신규 확진자가 사천백육십육 명을 기록하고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는, 그래서 전날 대비 하루 만에 천사백십칠 명이 증가한 것으로, 그래서 단기적인 일상 회복 이후에 확진자 수는 본격적인 어떤 확대의 양상을 보이는, 아, 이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이런 부분이 좀, 아, 좀 심각한, 어, 그런 어떤 상황이라고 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보면, 어, 참 심각합니다. 보면, 어, 코로나에 대한 부분. 그래서 코로나 수혜주가 우리 한국 비엔씨잖아. 보면, 어, 한국 비엔씨이기 때문에, 자, 보면, 어, 그 기간의 어떤 매도세가 좀, 어, 나왔었던, 어, 이런 어떤 부분. 자, 뭐 그래도 낙폭을 좀, 어, 이렇게 만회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유독 좀 약간 그 삼천 포인트냐 사, 이천 포인트냐 이와, 이랑 삼이랑 좀 약간 차이가 많이 나죠, 그렇죠? 어, 근데, 어, 우리 시장이 그래도 좀 잘 버텼습니다. 어, 코스닥에 있어서도 좀 반등이 나왔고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어, 일별에 대한 부분, 어, 일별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아, 외국인들이, 예, 이렇게 사거래일제, 예, 순매수에 대한 부분을, 어, 나와주고 있고, 어, 이런 상황. 어, 기타 금융에서 사거래일제, 연기금에서, 어, 이렇게 좀 잡아주는, 그래서, 어, 기타 법인에서 이렇게 좀 많이 잡아주는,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는, 어, 결국에는, 어, 우리 시장이 좀 바닥선이죠, 보면. 예, 그래서 항상 상황이 어려울 때 좋게 보는 습관이 좀 필요해요, 보면. 어, 왜 그러냐면, 어, 역발상 학대, 에, 학적인 생각이 좀, 어, 굉장히 또 필요한, 음, 그런 어떤 부분이 되기 때문이죠. 어, 정말, 어, 차트에 대한 부분, 옛날에 진짜 도서관에 있는 차트책 다 봤는데 보면, 어, 머릿속에 남아있는 게 별로 없네요. 음, 아무튼 자, 보면 다시 상승 트렌드에 대한 부분, 주가의 눌림목에서 양과 음과 양야 양 이렇게 힘을 모아주다가 거래량에 대한 부분이 바짝 터져주면서 주가의 슈팅과 어, 그러면서 매도에 대한 부분, 과도한 매도에서 어, 월봉에 대한 부분에서 어, 십월선에서 지지라인선에서 재차 음, 반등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아니 자율적 반등으로 하더라도 요 정도는 반등 나와줘야지 보면. 어 반등 안 나와주면 안 돼 보면. 어, 그렇게 해서 어, 주봉에 대한 부분 어, 칠만 오백 원에 대한 부분이 있었죠. 어, 그러다가 하락선에서 어, 여기서는 어, 보면 예, 이 부분이 되잖아요. 이거 봐야지 이거. 어, 이거 보면서 마치 어, 보비어, 어, 집 나간 와이프가 집에 돌아온 느낌? 아, 그렇게 해서, 어, 다시 세력형들 들어올 것 같아, 보면. 예, 여기에서, 어딜 내 눈은 못 속여 보면, 어, 여기서 순매수세가, 어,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보면. 어, 지금 뭐, 코로나 관련주가, 어, 다시 한번 힘찬 발걸음. 어, 이런 어떤 부분이, 예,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서의 지지라인과, 어, 여기에서 지지라인 선에서, 어, 여기에서, 어, 재차 반등에 대한 부분이, 예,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어, 굉장히 좀 많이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예, 그런 어떤 생각이 들고요. 어, 일봉에 대한 부분, 자, 일봉에 대한 부분, 자, 고점에서 칠만 오백 원에서 하락에 대한 부분에서, 자, 침체권과 침체권에서, 어, 여기에서 재차 반등하는, 어, 여기에서 재차, 아, 저점에서, 아, 강력하게, 예, 이렇게 좀 반등해주는, 아, 요런 어떤 모습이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 월봉에 대한 부분과, 아, 주봉에 대한 부분, 어, 일봉에서, 아, 일봉에서 좀 눌려졌지만 형들아, 어, 여기에서 좀 재차 좋아질 수 있는 모습, 어, 이런 부분 충분히 보여줄 수 있겠죠 보면. 어, 추가의 에, 눌림목 형들아, 아, 눌림목에서, 아, 재차 강인한 어떤 반등에 대한 부분, 어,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줄 수 있습니다 보면. 어. 자, 가격선은 뭘까요? 어, 가격에 대한 부분과 가격에 대한 부분, 상단선과 상단선, 어, 돌파에 대한 부분으로 눌려주다 재차 돌파해 줄 수 있는, 음, 그런 어떤 모습이 좀, 아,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보면. 어, 이 세력 애들이 겨울에 춥다고 움츠러드네 보면. 어. 야, 세력 애들아, 주가 관리 제대로 해라. 주주가치 제고 좀 해줘라. 음, 그렇게 해서 여기 바닥선에서, 어, 여기서 좀 거래량에 대한 부분이 그 터져줄 수 있는, 지금 보면, 에, 코로나 이슈가 또 다시 그 시작되는 그런 모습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들, 어, 외국인과 기관들이 쌍끌이 순매수해주는, 그래서 금융투자에서 잡아주는, 어, 이렇게 해서 어, 다시 한번 강력한 모습에 대한 부분이 예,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예, 그런 어떤 모습이 예, 충분히 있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연말로 갈수록 뭐 특별한 어떤 이슈는 없는 것 같고요. 보면 어, 그래서 연말로 갈수록 좀 어, 재반등에 대한 모습이 예, 굉장히 좀 세게 나와주는 어, 이런 어떤 모습 한번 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잘 나가는 종목도 있네. 보면 어. 아, 우리도 이제 잘 나가야지. 보면 한국 비엔씨도 보면 어, 그렇게 해서 저점에서 강한 어떤 반등에 대한 모습이 어, 굉장히 세게 나와주는 어, 그런 어떤 모습, 어, 익사이팅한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